흑인 언제 하냐 이런 말들 하셨는데 제가 영혼의 존버를 하고 있었어요. 그동안에 있던 이벤트라든지 뭐 버닝 이런 것들이 좀 참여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이 묵힌 거를 지금 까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뭐야? 여러분 애쉬양을 강화 눌러서 더 큰 그림 그려야 되지 않냐고 지금. 이거 한번 누르는 게 맞지 않아 여러분들? 아무리 봐도. 자, 여러분들 무과금 흑인 저의 부캐죠. 이제 흑인이란 이름을 붙여도 될지 조금 고민이 되네요 여러분들. 너무 초대박이 났습니다. 저번 우리 카드깡 기억하시죠? 전편에서 두 달간 모아놨던 그 묵직한 것들을 싹 까고 나니까 또 애시양 자카가 딱 하고 등장해줬고, 그걸 또 내가 또 상남자스럽게 딱 강화를 딱 꽂았는데 그 은카가 붙으면서 그거를 또 대박에 대박을 내면서 팔아 제껴서 지금 얼마가 있느냐, 그걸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정리가 어느 정도 끝났어요, 비싼 것들은. 일단은 우측 상단 확인해 주시고요. 312억. 너무 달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중요한 것, 구단 가치가 나날이 오르면서 363억. 아무것도 안 했어. 그냥 냅뒀는데 363억. 너무 달게 올랐습니다. 어떻게 보면 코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냥 냅뒀는데 마치 주식이 오르듯이 그냥 쫙 올라버린 느낌. 구단 가치가 올랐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해야 되겠어? 안 좋으면 안 되겠지. 팀을 짜야 됩니다. 멋있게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여러분들. 제가 무료 FC랑 그 다음에 MC를 좀 모아 놓은 게 있어요. 지금 또 그거를 조금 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까고 갈게요 여러분들. 어? 캡 은카 나오는 거 아니야? 이야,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오오! 아씨, 한 칸이 좀 이거 은카면 비쌀 텐데. 그럼 이거 합시다. 지금 이게 TOTY 이게 종료되기 전까지 우리가 지금 써야 되는데, 모바일 축소부 MC 무료 FC 모이는 게 좀 있어가지고 이걸로 또 한번 빠친코 깡을 노려볼 수 있다. MC 먼저 하면 두 번 가능해. 두 개 사. 멋있게 시원하게. 만약에 여기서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 진짜로. 아, 이거 잘 생각해야 돼. 분산 투자하느냐 하나로 올인 가느냐. 오른쪽엔 들어가야 될 것 같아. 25명 오른쪽 하나 넣어. 나는 분산 갈게. 나 80만 걸렸거든. 오른쪽에 7명대 들어가. 행운의 7. TOTY 한 번만 먹게 해주세요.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제발 한 번만 진짜. 아, 2등이어도 좋지 솔직히. 자, 오른쪽 게임 끝났다. 미리 좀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1등 걸리고 부담가치 조금 높아질게요. 저 먼저 올라가서 죄송해요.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을. 자, 일단 나와서 결과는 제발! 자, 오른쪽부터 TOTY 1등. 오, 뭐야! S등급! 일단 기본 15억 일단! 나이스! 일단 기본 15억이야. 최소 15억. 아직 남았어. 레소! 기린! 뭐야! 아, A구나. 아, 아깝네. 아까 3억이면은 최소 3억이 최대 15억은 조금. 3억에서 15억 아까 먹은 이게 A지? 아씨. 큰 거 온다 얘들아. 여기서 나 진짜. 레스 기린.
참으로 딱하구나.
역겹긴 하다. 예전에 15억이면 와 이랬지. 지금은 뭐 15억 돈인가? 예전에 뭐 100억 60억 시절 흑인은 이제 없어. 아 정말 승질나네. 자, 그러면 이제 팀을 맞춰야 될 것 같은데 360억 구단 팔면 300억은 나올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 합치면은 600억은 돼. 어디 하지? 멋있는 팀 없나?
형 독일로 가자. 방도 독일 느낌으로 기억어 클로제 있음. 존나 좋아 클로제.
클로제를 은카에 살 수 있어? 쌉 가능이야. 싸요 클로제가 은카가? 어? 여러분 좀 느린데? 생각보다? 블라호비치 쓰고 세르비아를 가자고? 에이, 세르비아 팀 안 좋잖아. 흑인은 팀 좋은데 써야 돼. 아스날이요? 나 MC 앙리 살 수 있겠는데? 아니 여러분들 나 MC 앙리 쓰는 MC 앙리 오너야 이제. 이거 사면. 아니 흑인이 MC 앙리를 넘보를 때가 됐다고. 응, 서간배 맥돈 은카라고? 얼만데? 얼마 안 하네. 격수에 200억 뭐 그냥 쓰지 뭐. 야, EBS 단일팀을 하자고? 야, EBS 단일팀이 어떻게 600억으로 돼? 루카쿠 좋다고 EBS가? 아니 여러분들 죄송한데, 정말 죄송한데 너무 싸요. 조금 비싼 거 없나? 스트라이커에 가오 떨어지기 70억짜리 난 이런 건 원래 안 쓰거든. 한 200억 단위로 좀 알려줘. 아니 나 600억 단위라서 저렴이들 말고 조금 비싼 거 좀 추천 좀 해주세요. 200억 단위로. <laughs> 두들겨 패고 싶다니. 아니 추천 좀 해주시라고요. 슈케르스라고? 요건 조금 여러분들 비싸요. 이건 좀. 아이콘 크레스포스라고요? 아이콘 이제 족밥이네. 160억 단위 말고 200억 단위로. 트레제게? 신선하다. 60억. 저는 60억 다리 격수는 팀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감히 제 600억 구단에 60억 다리가 어딜 들어와. 피파를 하지 마라 그냥. <laughs> 아, 근데 EBS 여러분 단일팀 안 할래. 격수가 없어. 600억이면 대한민국이 제일 좋은 거 아님? 대한민국이란 정답이 있어. 하지만 대한민국은 안 할 거야. 너무 많아서. 이탈리아 한번 해볼까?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은데? 이탈리아 한번 짝이나 해볼까? 싸네! 대표로 뭐 이거 뭐 얼마 안 하네? 비엘이 약발 때문에 안 써. 아, 임모빌레. 저는 이런 수박 대가리는 안 씁니다. 벨로티, BOE 금카 쓸 수 있다고? 중거리 93 조금 아쉽긴 한데. 방탄 칼간지 느려. 안 끌리네. 이탈리아 안 할래. 벌써 격수부터 안 끌려. 나폴리는 뭐 카바니. 나폴리면 오시멘 금카가 좋다고요? 금카요? 이거 말고 PL 금카 쓰라고? 이걸 쓰라고? 미패 이쁘니까 그냥 토치 쓰겠습니다. 예전에 카바니 MC 은카에 벌벌 떨던 내가 아니야. 싸네! 어? 개싸네 아주 그냥. 어? 오시멘 카바니 투토카. 아무리 생각해도 털 데가 없어 지금 급여를. 억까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급여가 남는 팀이야. 여기도 나쁘지 않지. 와, 이거 팀 고민되네 이거. 아니야 예능 팀 하면 안돼. 600억 어떻게 모은 건데. 일단은 피파 랭킹 한번 보자는 의견이 있어서 피파 랭킹 한번 볼게요. 벨기에, 브라질, 프랑스, 잉글랜드, 아르헨티나, 이탈리아, 스페인. 별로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요? 덴마크가 좀 높은 편이네. 콜롬비아 조금 신선. 독일 괜찮고.
세르비아 진짜 괜찮은데 한번 짜보고 아니면 버리자.
세르비아가 괜찮아? 얘기 좀 해봐. 세르비아 한번 찍먹이라도 해보게. 스트라이커부터 일단. 아, 조금 오버하는 건데 이거는. 심지어 약발 3인데. 약발 3 스트라이커 2명 끝. 탈락. 덴마크가 좋다고요? 덴마크 얘기해봐 그러면. 스트라이커부터. 이거 쓸만하던데. 짝으로 풀센밖에 없잖아. 약발 3 민벨 79 탈락. 아, 브레이스웨이트 쓰면 된다고 저기를? 오, 나쁘지 않아요. 일단 지금까지 그럼 한번 다시 한번. 야, 이걸 스트라이커 쓰면 안 돼? 팬텀 드리블의 창시자. 윙치곤 너무 느린데? 이건 윙 써야겠다. 공미는 보류한 채로 이대로 저장하겠습니다. 다음 팀! 보르도에 지단 있긴 하지. 지단 쓸 수 있네. 지단 보니까 약간 틀 프랑스 마려운데 잠깐 제가 무지성으로 한번 짜볼게요. 스탯도 안 보고 짜볼게. 중원이 다 약발 3이긴 한데 좀 틀로 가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 사이 맥 정도밖에 못 쓰겠지 아마. 방탄은 얼마일까 혹시? 아! 채팅방에 드뷔시 팬 왜 이렇게 많아? 야, 이거 금카 왜 이렇게 싸 이거? 개 고급이었는데? 드뷔시가 틀이긴 하지 않냐고? 아, 별로 뭐 내 기억에는 그렇게 드뷔시가 틀로 안 느껴지는데 나는. 여기 좋죠? 팀 자체는 여기 졸라 좋을 듯? 이게 제일 완벽하다. 그지? 프랑스 어감 이상하니까 레전드 프랑스로 하자. 자꾸 이 레전드 형들한테 틀틀거리는 것도 좀 실례야. 레전더리 프랑스. 형 평균 나이 좀 봐주라. 47세. 야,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레전더리 프랑스지. 자꾸 여러분들 틀이라고 하고 싶겠지만 좀 참아주세요. 여기서 요리스가 막내야. 레전드. 음바페 레알이랑 개인합이 맞췄다는데 음바페 끼고 현역 레알 어떠냐고? 아, 좀 고민되네. 신상 은카도 들어있고 양쪽 쌍금이고. 야, 이거 좀 마음에 든다 진짜. 일단 지금까지 덴마크랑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든. 여기 괜찮네.